구하고 싶잖아. 그러면 F 역함수 구하고 G 역함수 구해서 FA를 구해도 되는데 그러지 말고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대입 정보 풀어보시면
이렇게 있잖아요.
y
네가 F를 붙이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어떻게 돼? 항등함수가 돼. 사라진다고 생각하면.
통해서 여러분들이
그 다음 G를 해봐.
참고로 여러분들이 2학년 때 그리고 3학년 때 4학년
이렇게. 그럼 어떻게 돼? 이렇게 돼.
두 번의 모의고사 똑같은
그러면 요게 FA가 되는 거야.
이런
정리하면
제가 1학년 2학년 때 이런 패턴들이
FA는 G합성 F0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여기 지금 생긴 게 어렵게 생겼지만 너가
그래서
F0이 궁금해. 그럼 0이 되려면 X에다 몇 넣어야 되는 거야?
이렇게 고르는 게 너무 힘드니까
2x 빼기 1이니까 X에다 몇 넣으면 돼? 어? 그렇죠. 2분의 1 넣으면 되죠.
여기가
2분의 1일 때가 0이잖아. 여기다 2분의 1 넣는 거지. 4에 X에다가 2분의 1 넣으라고. 그럼 몇 나와요? 그럼 3을 여기다 넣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G3은 3 넣으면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3 넣으니까 4 빼기 1이니까 뭐야? 마이너스 5 나오니? 그럼 네가 많이 구한 거잖아, 지금 그러면. 아, FA가 뭐야? 마이너스 5네? 그치? 맞아요? 근데 이 A 자리가 원래 누가 있는 거야, 지금? 2x 빼기 1이 있잖아. 그치? 그럼 x는 몇이야? 2x는 a 더하기 1이고 x는 몇이야? 2분의 a 플러스 1이네. 이해 가요? 너가 x에다 2분의 a 플러스 a를 넣어주면 여기다가 그럼 fa가 된다. 그럼 그거는 뭐야? X에다가 뭐 넣으면 되는 거야? 여기 2분의 a 플러스 1을 넣는 거지. 이렇게. 그럼 약분되니까 여기가 2가 되겠죠. 그러면 2a 더하기 2에 1 더하니까 몇이죠? 네? 3이죠. 네. 그럼 넘기면 a는 몇 나와? 넘기면 마팔이니까 2a가 마팔, a는 마이너스 4. 답 확인. 5번.